이제부터 기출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재정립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제는 다음 기회는 없어. 사실 있어요. 다음 기회는 스스로 만들면 있어. 근데 그거 원치 않잖아, 그지? 최대한 오래 들어가야지. 그러면 잘못된 건 마지막으로 지금 교정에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 문학에서 음문 뭐가 제일 중요해? 보기. 이게 영순이에요. 근데 요즘에 보기를 안 읽어도 된다, 읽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종자들이 있어요. 본질적인 이야기는 맞는데 십선비 같은 소리예요. 현실주의적으로 접근해, 알겠어? 야, 수능 국어의 본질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야. 뭐, 뭐 학문적 영역인 줄 알아? 그냥 네가 점수 잘 나오는 게 본질이야. 네가 대학 가는 게 본질이라고. 본질 그딴 게 어딨어. 십선비처럼 푸는 게 아니라 진짜 막 흙탕물에서 놀듯이 푸는 거야. 모든 걸 동원해서 푸는 거라고, 알겠어? 그날은. 난 현실적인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보기를 줬는데 굳이? 그리고 또 하나의 이론적인 이유가 있어요. 여기 봐봐. 일 번, 이 번, 삼 번 보기 문제, 사 번 이렇게 있어. 근데 이 삼 번의 보기 문제가 이 번과 사 번에 영향을 줄까 안 줄까? 줘요. 많이 줘요. 간섭이라고 우린 얘기하는데 간섭이라고. 왜냐고? 이럴 순 없으니까. 출제자가 둘일 순 없어. 자, 이 번은 김 교수가 내고 삼 번은 박 교수가 내게. 그럼 둘이 다르게 보면 충돌하겠죠. 그러면 그냥 문제가 대오류야. 그렇게 못 낸다고. 그러니까 이거 한 사람이 다 내는 거예요. 그 낸 것에 대해서 검토는 할 수가, 검토 교수가 따로 있어요 원래. 근데 출제하는 사람은 하나라고, 이 세트에 대해서. 그러니까 최소한 모순이 터지지 아니하며 이 보기의 내용이 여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당연히 보기를 참고해야만 합니다. 선생님, 근데 제가 또 유튜브를 슬쩍 보니까 이 보기는 보기 문제랑 뭐 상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 그러면 여기에다 배치하지 왜 여기다 배치하냐는데요? 뭔 소리야. 여기다 배치하려고 했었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보기를 여기 가나 뒤에 다로 옮길 생각을 했었다고. 그리고 실천을 한 적이 있어요. 이 년 반 정도 하다가 개같이 실패했어요. 이천십칠 계열에서 쭉 그런 게 보일 거야. 저기 그 평론이 나와 있고 왜 실패했는지 알려줄게. 여기는 한 문단이면 되죠. 근데 여기 이렇게 한 문단 넣으면 짜치죠. 생각보다 평가원은 형식적 변태들이 많아요. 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 개쌉 변태들이야, 교수들. 왠, 왠 줄 알아? 일 번부터 오 번 선지 만들 때도 길이가 점점 늘어나는 걸 택해요. 이유가 뭐냐면 외관. 거기다가 라임도 맞춰야 돼. 뭐뭐하니 뭐뭐하는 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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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으로 통해. 그러니까 분량 딱 맞춰야 되거든요. 옛날에 얘네가 이천십칠 학년도 구월인가 그때 가지문 나지문을 소설을 냈었어. 고전 소설을 두 개를 낸 거라니까. 이게 김영가묘 내고 이생규장전 냈어요. 그래서 삼천사백 자가 됐어 거의. 그 다음에 이거 봐봐. 어지간하면 한 번 내면 이게 고집이 좀 있어가지고 한 세네 번 정도 내주거든요. 이게 좀 안 보이죠? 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러면 페이지 수를 못 맞추잖아. 글자를 조그맣게 할 거야? 변태들이? 줄간격 조절할 거야? 그럴 리가. 원래 교수들은 굉장히 디테일한 거에 중요시 여겨요, 되게. 이거 한 번 내고 포기. 그리고 지들이 스스로 인정했어. 실패했다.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 이거 실패했다 했어. 그래 한 번도 안 나와. 그래서 현대시도요. 사실 존나 긴 현대시는 잘 안 나와. 나오면 하나로 퉁쳐. 두 개짜리 하나 퉁치고 그 다음에 근문학을 그냥 깔아버려. 그러니까 형식적 변-, 변태들이기 때문에 분량이 굉장히 민감한데 이 한 문단을 여기다 넣으면 짜치잖아. 그래도 최소한 두세 문단 정도 내야 된단 말이야. 그럼 길이가 길어져. 근데 이런 거 보기마다 이럴 거야? 그러니까 만들다가 포기한 거야. 아유 씨발 그냥 일관적으로 그냥 이거 해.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이런 거지 실제적으로는 요거랑 같아. 전체 평론과 다를 바가 없어. 알겠어? 그러니까 보기는 어떻게 한다? 무조건 먼저 읽는다. 근데 두 번 읽는다. 한 번 어떻게 읽어? 가볍게. 왜냐면 아직 지문을 안 본 상태거든. 너는 개뿔도 몰라. 시를 읽지 않은 상태에서 읽는 거야. 그럼 뭐만 잡아? 관점만 잡아! 그 다음에 어차피 문제 풀 때 꼼꼼하게 읽을 거란 말이야. 좀 병렬에 유의해서. 알겠어? 거기 이거야.